오늘 이 시간에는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는도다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화면 보시면 세계 7대 불가사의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사람이 만든 건축물 중에 놀랍고 경이롭고 웅장하고 정말 저 건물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싶을 정도로 신기한 건축물을 뜻합니다. 원래 세계 7대 불가사의 건축물은 2세기경에 정해졌습니다. 이집트 쿠푸왕의 피라미드, 바벨론의 궁중정원, 올림피아의 제우스상, 에베소의 아르테미스 신전, 마우솔로스의 영묘, 로도스의 거상, 알렉산드리아 등대입니다. 현재는 피라미드만 남아있고 다른 것들은 다 파괴가 되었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면 그래서 2007년도에 유네스코 선정 그 유산 중에서 새롭게 7대 불가사의를 선정하자고 해서 신세계 7대 불가사의를 선정을 했습니다. 중국의 만리장성, 페루의 잉카 유적지는 마추픽추, 브라질의 거대 예수상, 멕시코 치첸이차의 마야 유적지, 로마의 콜로세움, 인도의 타지마할, 요르단의 고대 도시 페트라입니다. 제가 왜 이 사진들을 보여드렸냐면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 중에 대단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엄청난 것들이 많습니다. 인간의 과학기술은 끊임없이 발전을 하고 있고 이제 전기차가 상용화가 이미 되었고 앞으로 자율주행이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우주 탐사 시대도 지금 기술이 많이 발전을 해서 민간 우주 여행의 시대가 이미 시작이 되었고 인간이 달에 착륙한 것처럼 화성에도 착륙하는 날이 언젠가는 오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인공지능, AI, 챗GPT도 지금 엄청나게 혁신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 중에, 사람이 만들어낸 것 중에 아무리 그것들이 대단하고 놀랍다고 해도 사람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죽음이라는 문제입니다. 사람으로부터는 생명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사람으로부터는 사람이 있는 것에서부터 무엇을 발명해낼 수는 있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생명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그 생명이 죽는 것 또한 막을 수도 없습니다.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 중에서 행복과 재미와 또 쾌락을 누릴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악과 미술과 춤과 같은 예술, 또 맛있는 음식은 왜 그렇게 또 많은지, 또 보고 즐길 수 있는 수많은 문화거리 등 인간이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인간으로부터 만들어내서 인간을 위해서 하게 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사람이 인생을 사는 동안 많은 것을 누리고 즐기고 가져본다고 해도 결국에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다 죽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심판에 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사람으로부터 나는 것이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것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사람은 사람으로부터 나는 것으로 궁극적인 만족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구원을 받을 때에만 영원한 만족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와 도전과 결단을 하게 하실지를 원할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시대에 놀라운 교회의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사도들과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었을 때에 성령의 권능이 임합니다. 성도들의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담대하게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너희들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 너희들이 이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려내셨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기만 하면 죄 사함을 받게 될 것이요, 영생과 구원이 너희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복음의 역사는 놀라웠습니다. 말씀의 역사는 놀라웠습니다. 도무지 바뀔 것 같지 않았던 사람들이 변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부터 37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사람이 언제 변화가 될까요? 사람이 언제 바뀔 수가 있을까요? 사람이 언제 자기의 이 모습을 제대로 보게 될 수가 있을까요? 사람은 언제 자기 인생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게 될까요? 사람은 언제 마음에 찔림을 받게 될까요? 아, 정말 내가 요즘 뭐 하면서 살고 있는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잘못된 거지? 더 이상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지? 사람들이 이런 생각들을 언제 하게 될까요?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을 이제 많이 참고를 하게 됩니다. 유명한 사람들의 인생 철학과 삶의 노하우가 담긴 책을 사서 볼 수도 있겠고, 또 내가 또 존경하는 분들의 조언과 격려를 들을 수도 있겠고, 또 상담을 받을 수도 있겠고, 뭐 세미나에 참석해 볼 수도 있겠고, 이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을 통해서 내 인생을 돌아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아주 좋은 것들입니다. 많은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을 통해서는 사람이 근본적으로 바뀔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을 통해서만 진정한 변화를 받게 됩니다. 사람을 언제 바뀌냐면 주인이 바뀌어야 바뀝니다. 사실 우리들은 누군가의 무엇인가의 종으로서 지금 살고 있지요. 죄의 종이기도 하고, 또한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것들, 이 세상의 것들이 나를 지금 다스리면서 내가 그것들의 종노릇하면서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은요, 주인이 안 바뀌면 안 바뀝니다. 즉 나를 다스리고 있는 것들을, 나를 누르고 있는 것들, 나를 끌고 가고 있는 것들, 그게 사람일 수도 있고 세상의 물건일 수도 있을 텐데 그 주인이 바뀌지 않는 한 사람은 바뀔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주인을 바꿀 수가 있을까요? 복음을 통해서입니다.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내 죄를 용서해 주셨으며 나의 주가 되셨다. 내 개인의 인생의 주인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 만물의 주인이 되셨다. 내 인생도 주님의 통치 아래에 있고 주권 아래에 있고 내가 사는 목적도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고 내가 이 땅에서 누려야 될 것이 전부가 아니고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한다는 것, 그것을 깨닫게 될 때 사람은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서 인생도 바뀝니다. 사실 제 인생이 그랬습니다. 저는 중고등 학생 때 정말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성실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대학교도 갔고 그때 제 인생의 앞길이 창창하다고 저 스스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구보다 제 친구들보다 뒤처진다고 한 번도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자신이 있었습니다. 제 인생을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교만하고 잘난 척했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그렇게 오랫동안 10년 넘게 병투병하셨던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서 지독한 방황이 제 인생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거의 한 4년 정도 마음이 정말 피폐해지는 폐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이 왜 아파야 되는 건지, 또 왜 이렇게 인생을 고생하다가 결국에 이렇게 죽어야 되는 건지, 도대체 인생이란 무엇인가, 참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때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의 도움을 많이 얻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을 통해서는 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참 놀랍게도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교회를 다녔고 또 성경책을 알았으니까 어느 날 제 방에서 성경책을 펴서 읽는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말씀 한 구절.
이 말씀 한 구절 때문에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 하나님으로부터 난 복음, 하나님으로부터 난 말씀, 하나님으로부터 난 구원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움직여 가시는 역사관을 제가 갖게 되었을 때에 제가 제 자신을 정말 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인생이 이런 것이구나. 왜 태어나서 왜 살아야 되며, 그리고 마지막 죽음이 어떻게 끝나고 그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는지 그때 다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찔림이 있게 됐죠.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회개가 되었고, 아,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앞으로 남아있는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무릎 꿇게 되었고, 은혜 받고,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사람으로부터 난 것을 통해서 바뀌지 않습니다. 물론 조금은 바뀌겠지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을 통해서만이 진정한 변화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4장 18절부터 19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초대교회 성도들이 부흥을 경험하기도 했지만 핍박도 경험을 해야만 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둡니다. 육체적, 정신적으로 엄청난 박해를 가하게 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경고합니다. 너희들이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말하지 말아라. 가르치지도 말아라. 모이지도 말아라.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엄청난 고백을 하게 되지요. 우리가 무엇이 옳은지를 생각해 보았다. 우리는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 그것이 옳다고 생각한다. 지금 이 상황이 무엇일까요? 종교 지도자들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권위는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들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 무엇입니까? 사람으로부터 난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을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을 가지고 아무리 성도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해도 성도와 교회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있고 구원이 있고 말씀이 있고 생명이 있기 때문에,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우리들을 무너뜨릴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너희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살겠다. 이렇게 지금 결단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모습은 어떨까요? 오늘날 성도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지금 내 모습의 모습은 어떨까요? 정말 여러분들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의 교회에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고 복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로마서 8장 36절부터 40절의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리나 장래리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가정 문제, 자녀 문제, 물질 문제, 관계 문제, 직장 문제, 인생 문제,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에게 놓여 있지요. 하지만 그것들은 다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 사람으로부터 온 것들일 뿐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선포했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노라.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확신 있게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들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사람으로부터 난 것은 결국 사람을 무너뜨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사람을 결국엔 세웁니다.
종교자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핍박할 때에 놀랍게도 종교 지도자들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말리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전에 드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드다가 자기를 따르라 라고 했을 때 한 400명 정도가 그 사람을 따랐지만 결국 드다가 죽자 드다를 따르던 사람들도 다 흩어지고 말았다. 그 후에 갈릴리에 살고 있었던 유다라는 사람이 또 나타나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현혹하고 나를 따르라 했을 때 그를 따라다녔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결국 유다도 망해버렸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도 다 망해버렸다. 무너져버렸다. 지금 예수님을 믿는 이 성도들을 그냥 내버려둬 봐라. 만약에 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단순히 사람들의 신념을 따르고 있는 것이라면 이 사람들도 언젠가는 다 무너지고 없어지게 될 것이다. 하지만 만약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따르는 것이 하늘로부터 온 것이었더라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들이었더라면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한번 두고 보자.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 그냥 놔두고 한번 두고 보자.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말리엘의 말 안에 참 놀라운 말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드다, 갈릴리의 유다와 같은 사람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물론 드다와 갈릴리의 유다 같은 사람들에게는 언변의 능력도 있었을 터이고 어떤 가지고 있는 재물의 능력도 있었을 겁니다. 나름대로 인간의 리더십도 있었겠죠. 그러니 사람들을 조금은 이끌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은 결국은 다 무너집니다. 사람으로부터 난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이끌어 보면 결국에는 나도 그도 다 무너질 때가 옵니다. 그게 사람으로부터 난 것의 한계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을 위해서 능력받는 것을 합당한 것으로 여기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교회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를 쉬지 않습니다. 전도하기를 쉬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은 사람을 살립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은 사람을 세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 교회를 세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이런 모습이 진짜 성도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런 모습이 진짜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요? 내가 이런 성도가 돼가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이사야서 2장 20절부터 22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지고 아멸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은과 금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사람으로부터 난 것을 가지고 사람을 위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너희들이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고 그토록 아끼고 사랑하고 즐겼던 그 모든 것들을 두더지와 박쥐들에게 던져버리겠다. 두더지는 땅 속에 살고 있고 박쥐는 동굴 속에 살고 있고 어둠입니다. 인간이 사람으로부터 난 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결국에 어두움에 다 던져 넣으실 그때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의 주로 심판의 주로 나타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열리게 될 텐데, 하늘도 떨게 될 텐데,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만을 사랑했던 너희들은 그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그 엄청난 빛나는 영광을 보지 못하고 너희들은 어두운 곳 험악한 바위 틈 속에서 떨며 숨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라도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살아라. 사람은 기껏해야 그 호흡이 코에 있을 뿐이다. 왜 그 인생을 의지하며 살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사람으로부터 난 것은 가지고 있을 때는 편합니다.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으로부터 난 것은 결국은 사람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사람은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만 가지고 있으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분법에 빠지면 안 됩니다. 돈, 명예, 성공, 오락, 음식, 문화 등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입니다. 돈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좋은 것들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누리라고 주신 겁니다. 나쁜 게 아니죠. 하지만 사람이 그것들을 오용하고 남용하게 되면 결국에 사람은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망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요. 시편 62편 1절 2절 8절 10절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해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다윗이 이 시편을 지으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사람들로부터 속임수를 많이 당하고 힘겨움을 많이 당하고 주변에 말만 많이 할 뿐 실제적으로 자기를 위해주는 사람은 없고 또 도와준다고 했다가 배신하고 떠나고 인생을 살면서 뭐 별별 일들을 다 겪으면서 얼마나 힘든 인생을 살았으면 인생이 다 속임수다. 인간의 존재의 무게감이 사람의 입김보다 가벼울 뿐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을까요? 얼마나 그 마음에 한이 맺혀 있고 얼마나 그 가슴에 그 비수가 꽂혀 있으면 슬프다. 정말 슬프다. 이게 인생이냐? 이런 게 인생이냐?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권력을 잡았을 때에 힘을 갖게 됐을 때 포악해집니다. 사람들이 돈 좀 버니까 허망해지죠. 재물이 늘어나니까 마음이 돈에만 갑니다. 사람으로부터 난 것, 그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도 다 좋은 것입니다. 선한 것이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잘못 사용하고 잘못 쓰게 되면 사람으로부터 난 것들은 결국에는 사람을 망가뜨립니다. 사람으로부터 난 것은요, 편함, 이 편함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으로부터 난 것은 평안을 줄 수는 없습니다. 평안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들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하죠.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이 나오는도다. 나는 하나님의 구원을 잠잠히 바라보고 있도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구원이 나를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며 나를 반석 위에 세우며 나를 요새같이 견고하게 하시는도다. 나는 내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고 싶고 내 마음의 고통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싶고 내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기를 원하노라. 나의 영혼은 잠잠히, 나의 영혼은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도다. 그리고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도다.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은혜, 구원, 복음, 말씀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것들에만 그런 것들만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 되지 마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들로 인하여 진정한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